칭찬 좀 해라. 까는 소리만 하지 말고. 어? 어? 야, 선생님이 막 얼마나 뭐해? 어? 한번 좀, 어?
예, 아까 또 제가 그 오류를 범했어요. 예, 오류를. 그 서울대학인데, 서울대학인데, 예, 다른 데라고 있어요. 예, 서울신학대학 어, 기독교 교육학과를 예, 지금 예, 교육학을 예, 전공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그 친구한테, 예, 그 친구한테 한 말씀 듣는 것도 괜찮다 싶어서, 예, 이렇게 컸어요. 제가 아주 그 한 두 살, 세 살 때 데려온 것 같은데, 예? 예, 이렇게 컸어. 예, 아주 이렇게 훌륭하게 큽니다. 여기 그.